아침을 여는 뉴스세븐 유월 이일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LS그룹이 전기차 관련 전장부품 및 신재생에너지 관련 업체 인수를 추진합니다. LS그룹 지주회사인 주식회사 LS는 이일 천이백억 원 규모의 공모 회사채 발행을 위한 수요 예측에 나섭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천억 원 규모의 회사채 발행을 한 지 이 년여 만입니다. LS는 회사채 발행 목적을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으로 신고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신재생에너지 및 전기차와 관련된 업종 지분 투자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직 구체적인 투자업체가 결정된 것은 아니지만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해 언제든지 투자에 나설 만반의 준비를 해놓겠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친환경 사업을 확대하고 있는 LS의 신규 투자 시기가 궁금해집니다. 요즘 투자 시장에서도 가장 핫한 주제는 이에스지입니다. 경제 환경이 바뀌었으니 기업 경영에서도 비재무적 요소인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더 중요하게 고려해야 한다는 의식이 확대된 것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도 망망대해에 닻을 올린 이에스지라는 거함이 선장 역할을 마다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국민연금의 운용 수익률은 낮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즘 핫한 ESG 관점에서 보면 고개가 갸우뚱해집니다. 기금운용본부의 의사 절차 과정이 매끄럽지 않습니다. 또 기금운용본부의 조직 붕괴는 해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투자 기업의 거버넌스가 아니라 자신의 거버넌스를 먼저 돌아봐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ISA를 예적금 관리 위주의 일반형과 위험자산 위주의 투자형으로 분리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금융투자협회는 이광재, 김병욱 의원실과 공동으로 투자형 ISA 도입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국민 재산 형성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금융투자상품 전용 장기투자 세제상품의 필요성을 논의하려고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저성장 사회로 접어들면서 자산 증식과 노후 대비 자금을 충족하려면 공격적인 투자로 수익성을 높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투자 수익 세제 혜택을 늘려 투자자들이 단타 위주의 소모적인 투자보다 장기 투자를 활용한 안정적인 재원 마련을 지원해야 한다는 조언입니다. 노후 대비 자금 마련을 위해 좋은 정책 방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국내 금융그룹 회장의 연임을 제한하려는 움직임이 노동계에서 정치권으로 확산되는 양상입니다. 박용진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금융회사 회장의 연임 제한에 대한 조항을 담은 금융회사의 지배구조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을 공동 발의할 계획입니다. 현행법상 금융회사 회장 임기는 제한하고 있지만 연임 횟수에 대한 법적 제한이 없다는 노동계 지적이 잇따르면서 정치권에서 현행법 개정에 동조하고 나선 것입니다.
개정안에는 임원의 자격 요건을 규정하는 조항을 신설해 회장 연임을 일 회로 제한하고 총 임기는 육 년을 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길 예정입니다. 금융그룹 회장 연임 제한이 금융권 공정성과 독립성 확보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고 정상영 KCC 그룹 명예회장 유산 중 이천억 원 규모가 장학사업과 박물관 건립 등을 위해 사회에 환원됩니다. KCC 그룹은 고 정상영 명예회장 유산 중 천오백억 원 상당의 보유 주식과 현물을 인재 양성을 위한 민족사관고등학교 장학금과 문화예술 공익사업인 박물관 건립을 위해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정 명예회장의 장남인 정몽진 KCC 회장도 사재 오백억 원을 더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고인의 유지를 받들어 유산을 다양한 사회 환원 사업에 사용하기 위한 유족들의 결정에 따른 것입니다. 고 정상영 명예회장의 유지에 따라 많은 인재가 양성되고 많은 사람들의 안식처가 되는 문화공간이 만들어지길 기대합니다. 현대백화점이 한국표준협회에서 환경경영 시스템 국제표준인 아이소 만 사천일 인증을 받았습니다. 현대백화점은 이번 환경경영 시스템 인증을 발판 삼아 앞으로 친환경 활동과 노력을 더욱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현대백화점은 고객 생활 속 친환경 선두 기업이라는 환경경영 목표를 설정하고 그린 서비스, 그린 프렌즈, 그린 시스템 등 세 가지 친환경 경영 추진 영역을 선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조직 개편을 통해 대표이사 직속으로 ESG 추진협의체를 신설하고 부사장급 임원을 협의체 위원장으로 선임했습니다. 환경 보존을 위해 앞장서는 현대백화점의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손병환 농협금융지주 회장이 계열사의 디지털 전환, 디티, 추진을 위해 아이티 부문에 약 오천억 원 투자를 단행합니다. 분야별 투자 금액은 농협금융 삼천이백억 원, 엔에이치농협생명 사백팔십사억 원, 엔에이치투자증권 사백육십구억 원 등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최근 급증하는 온라인 거래량에 대응하고자 모바일 거래 시스템, 엠티에스, 성능 개선에 약 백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손 회장은 미래 생존 전략으로 디지털 혁신을 이끌고 고객 보호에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다며 고객이 전산장애나 접속 지연 등으로 서비스 이용에 불편을 겪지 않도록 선제 대응에 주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